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발목이 아프더라도 운동을 쉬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저희 요가 회원분이 며칠 전에 계단에서 폰이 울리는 바람에 확인하다가 굴렀다고 해요. 그래서 발목을 삐끗해서 오셨는데 발목을 쓰지 않고 누워서 할 수 있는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전신을 풀어주고 근력 운동도 될 수 있는 4가지 동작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자리에 편하게 누워서 양 무릎을 구부리고 발바닥이 닿도록 양손은 가슴 앞에 합장을 하고
먼저 구령을 하나 하면 팔과 다리를 쭉 멀리 뻗고
둘 하면 모아주시는 거예요.
10번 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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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네, 그대로 양팔을 아래로 내리고 두 번째 동작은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이 어깨 넓이가 되도록 양 손바닥은 마루를 짚습니다. 브릿지 자세로 10번. 하나 하면 힙을 들어 올리고 둘 하면 내려놓습니다. 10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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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그대로 두 다리 쭉 뻗고 양팔을 머리 위로 올려줍니다. 세 번째 동작은 머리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팔과 다리를 공중에서 교차시키는 거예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팔과 다리 내려놓고
양손은 머리 뒤에 깍지 낍니다.
자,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서 다리 모아주고 45도 아래쪽으로 발을 뻗어주시는 거예요. 오른쪽 45도로 쭉 뻗었다가 돌아오고 왼쪽 45도로 뻗었다가 돌아옵니다. 왕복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팔과 다리 편하게 쉽니다. 자, 이렇게 3세트를 반복하는 거예요. 두 번째 세트 무릎 구부리고 합장합족 10번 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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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자, 양손바닥 마루 짚고 두 다리 어깨 넓이 브릿지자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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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다리를 쭉 뻗고 양팔은 머리 위로. 팔다리 교차, 머리 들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양손 머리 뒤에 깍지 끼고 두 다리 모아서 무릎 구부려줍니다. 왕복 좌우로 45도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르르 내려놓고. 자, 이제 마지막 3세트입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합장합족 10번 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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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손바닥 바로 짚고 두 발 어깨 넓이로 브릿지자세 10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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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팔과 다리 쭉 뻗고 양팔은 머리 위로 공중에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편하게 쉽니다. 양손 머리 뒤에 깍지 끼고 두 다리 모아서 무릎 구부려줍니다. 좌우로 45도 왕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과 다리 편하게 쉽니다. 시원하게 숨을 내쉽니다.
자, 무릎을 구부려서 양손 가슴 앞에 끌어안고 엎치락 뒤치락
옆으로 마루를 짚고
두 다리 쭉 뻗고 자리에 앉습니다. 어떠셨나요? 짧고 강력한 네 가지 동작을 반복함으로써 발목이 아플 때에도 또 누워서 편하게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셔서 새로운 영상을 받아보세요. 마무리합니다. 머리 뒤에 깍지 끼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상체가 숙여지는 만큼 바로 하셨다가 머리 위로 높이 들어 올려서 좌우로 흔들어주고 양손 툭 풀어서 손 등이 닿이는 만큼 그대로 머리 위로 올라와서 옆으로 동그랗게 말아서 가슴 앞에 모아줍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하나하나 깨어나면서 나만의 꽃을 피웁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